99페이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방정식과 부등식입니다. 그 중에서 2차 방정식입니다. 자, 1차 방정식 설명을 잠깐 할게요. AX는 B라고 해요. 그래서 A가 이럴 때는 X 앞에 숫자가 아니라 문자가 나왔을 때는 그 문자가 0인 경우랑 0이 아닌 경우 둘 다 나눠요. 그래서 0이 아닌 경우는 넘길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2x equal 3이라 그러면 0이 아니죠. 2가 넘기면 x는 2분의 3 이런 식으로 계산합니다. 근데 a가 0인 경우는 얘를 넘기면 0분의 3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넘길 수가 없어서 a가 0인 경우는 b가 0일 때랑 b가 0이 아닐 때로 나눠요. 그래서 b가 0일 때는 0x equal 0이라서 x에다가 어떤 값을 대입해도 항상 성립하는 거죠. 그래서 해가 무수히 많다. 해가 무수히 많은 거를 답을 정할 수 없다. 그래서 부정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A, B가 0이 아닌 경우는 예를 들어서 B가 2인 경우예요. 예를 든 거예요. 예. 또 질문하더라고요. 예를 든 거고 A 0 곱하기 X는 2가 되는데 X에다 어떤 값을 대입해도 성립하지 않죠. 그래서 해가 없다. 해가 없는 거를 불능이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요걸 한 5번씩 쓰고 요거를 시스템을 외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시고요. 5번씩 쓰고 외워 주십시오. 됐죠? 그래서 그 다음 페이지 넘어갈게요. 특강입니다. 이 특강이 아까 설명했던 바로 그 부분인데요. ax equal b인데 a가 0이 아닐 때는 a를 넘길 수 있어서 x는 a분의 b, a가 0일 때는 b가 0인 경우랑 b가 0이 아닌 경우 이렇게 나눠진다. 예를 들어준 거죠. 그래서 b가 0인 경우는 해가 무수히 많다. 그래서 부정. 그리고 b가 0이 아닌 경우 2라고 하면 x에 어떤 값을 대입해도 해가 성립하지 않죠. 그래서 불능 이렇게 얘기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걸 잠깐 보시면 올릴게요. 이거 잠깐 보시면 x 앞에 문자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앞에가 0이 아닌 경우, 이 경우에요. 이렇게 카테고리 0이 아닌 경우는 넘길 수 있죠. 넘겨서 이렇게 이렇게 약분해서 a-1분의 1 이렇게 답을 내시면 되고, 여기가 0인 경우는 두 가지가 있어요. a가 1인 경우, a가 2인 경우. A가 1 집어넣으면 0x가 되고요. 이거 0이라고 하면 안 돼요. 0 곱하기 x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 주셔야지 답을 구할 수 있어요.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x에 어떤 값을 대입해도 등식이 성립하지 않으니까 해가 없다, 불능이다. A가 2라고 하면 0x equal 0이 돼서 여기도 0 되죠. 어떤 수를 대입해도 항상 성립하니 해가 무수히 많다, 부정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밑줄 그고 이렇게 화살표 하시고 이렇게 필기를 해 두십시오. 됐죠? 절대값이 기호가 포함된 방정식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올리겠습니다.
자, 절대값이 포함된 거는요, 이제 루트 a 제곱이라고 해요. 이거는 그냥 a라고 하지 말고 절대값 a라고 하고요. A가 0보다 큰 경우는 그냥 a, a가 0보다 작은 거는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절대값이 붙은 방정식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해야 될 거는 여기가 제로가 되는 x를 찾아요. 그 찾는 게 x가 1이죠. 그게 여기가 기역 1번. 얘가 제로가 되는 지점을 찾는데 그게 x가 1이에요. 그래서 1 기준으로 1보다 작을 때, 1보다 클 때 이렇게 나눠요. 그래서 x가 1보다 작을 때 이렇게 범위를 나눠주고요. X가 1보다 클 때 이렇게 나눠지는데요. 우리가 등호를 어디다 붙이냐면요, x의 왼쪽에다 붙여요. 그래서 이렇게 쓰면 x의 왼쪽이 어딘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x가 1보다 작을 때, x가 1보다 큰데 x의 왼쪽에 숫자 있는데 숫자 있는 쪽에 붙여준다. 등호를 붙여요. 그래서 케이스 분류를 두 개를 한 겁니다. 그러면 x가 1보다 작으면 얘가 음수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붙여서 나온다. 그래서 거기에 해당되는 x를 구했는데 x가 마이너스 2예요. 그래서 이 마이너스 2가 이 범위 안에 들어가는지 확인해요. 그래서 공통 범위, 공범 이렇게 쓰시고요. 포함이 되죠? 그럼 얘가 해가 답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V 표시하시고 x가 1보다 크면 얘가 양수죠. 그래서 플러스로 나오고 x는 마이너스 1이 되는데 이 범위랑 이 범위랑 공통 범위 구했더니 공통 범위가 안 되죠. 1보다 커야 되는데 마이너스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해가 없다. 그래서 얘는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공통범위 얘랑 얘랑 공통범위 한 다음에 나중에 두 개끼리는 합범위를 해요. 합범위는 또는 범위라고 하고 1의 해랑 2의 해를 이렇게 1의 해 쓰고 2의 해 쓰고 또는이라고 써요. 근데 2의 해가 없잖아요. 그래서 1의 해만 있으니까 x는 마이너스 a 이런 식으로 쓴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시고요. 좀 이따가 또 설명을 하겠습니다. 했죠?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2차 방정식은 중학교 때 했던 부분이라서 제가 따로 설명을 안 드리겠습니다. 2차 방정식은 어떻게 합니까? 인수분해하고 인수분해한다면 근의 공식을 쓴다. 그게 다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밑줄 그어놓고 인수분해가 되면 인수분해하고 인수분해가 안 되면 근의 공식 쓰고, 근의 공식에는 2a의 마이너스 b의 뿔마 b제곱 마이너스 4ac라고 한다. 이 b제곱 마이너스 4ac를 뭐라고 그래요? 판별식이라고 한다. 그래서 d가 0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d가 0이면 중근을 갖는다. D가 0보다 작으면 허근이 나오죠. 예를 들어 이렇게 해서 근을 갖지 않는다. 혹은 실근은 없다. 이렇게 외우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중간 쪽이 짝수로 되어 있으면 짝수 공식 쓰는 게 훨씬 더 편하다. 그래서 짝수 공식은 이게 2a의 마이너스 b 뿔마 b제곱 마이너스 4ac잖아요. 그래서 2a의 2가 없어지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b인데 이거의 반토막, 그리고 반토막의 제곱, 그리고 여기 4가 없습니다. 4가 없다. 이렇게 필기를 해 두십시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 됐죠? 그래서 102페이지 개념 익히기 여러분들이 풀어보셔야 됩니다. 중학교 때 했던 겁니다. 그리고 옆에 필수예제 01번도 여러분들이 해보시고요. 저는 이제 필수예제 02번만 설명을 하겠습니다. 필수예제 02번은 이제 세마고나 병점고 같은 데서 나오는 건데요. 요거 조금 아셔야 돼요. X제곱의 계수가 무리수가 있을 때 양변에 적당한 무리수를 곱하다. 그러면 적당한 무리수는 뭐예요? 켤레수라 그래요. 켤레수를 곱해서 x의 제곱을 유리화한 후, 루트가 없앤 후, 그 다음에 인수분해하거나 인수분해 안 되면 근의 공식을 쓴다. 이런 방식으로 한다는 거죠. 그래서 루트 2 마이너스 1이라서 양변에 루트 2 플러스 1을 다 곱해줘요. 이렇게 세모로 쳐놓을게요. 루트 2 플러스 1, 루트 2 플러스 1을 곱해서 정리하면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인수분해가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2로 묶어서 해도 되고요. 이렇게 2로 묶어서 해도 되고 2로 안 묶어서 해도 되고. 그랬더니 이렇게 해서는 두 개를 더해서 얘가 나오지 않네요. 그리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여서 두 개를 더했더니 얘가 나오네요. 그래서 인수분해해서 이렇게 나오고, 하나는 실근이 나오고 하나는 무리수근이 나올 수 있어요. 우리가 이때까지 2차 방정식을 풀 때 둘 다 무리근이 나오거나 둘 다 허근이 나오거나 이렇게 나왔지, 유리수근이랑 무리수근이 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었죠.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정리된 식을 보세요. 이렇게 정리된 식을 보면 이 x제곱의 계수, x의 계수, 상수의 계수가 무리수가 있는 경우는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여기 116페이지 4-1번, 188페이지 196번이 있는데 이거를 설명해 달라고 선생님한테 요청하십시오. 그래서 이 x제곱 x 이거 abc라고 그러는데 a, b, c가 있는데 abc가 유리수 범위에 있을 때는 유리수 범위의 근이 나오고, 만약에 이게 무리수 범위에 있을 때는 반드시 켤레수로 무리함수가 나오는 건 아니다. 유리수도 나오고 무리함수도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
됐죠? 그리고 필수예제 03번 설명하겠습니다. 자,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이렇게 돼 있대요. 2차 방정식이라고 하니 a는 1이 무조건 안 돼야 돼요. A는 1이 안 돼야 된다. 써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한 근이 1이라고 하니 x, 이 근은 x에 대한 근이니 여기다 x에다 1을 대입해서 이렇게 만들어요. 그 다음에 그거를 인수분해해서 a를 구하면 a가 1이 되고 2가 돼요. 근데 2차 방정식이라 해서 a는 1이 안 된다고 하니 a는 2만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a를 2를 구해놓고 그 2를 여기다 대입해서 1차 방정식을 2차 방정식을 만들어요. 그래서 나머지 한 근을 인수분해해서 한 근을 구해낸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자, 필수예제 04번은 아까 설명했던 건데요. 필수예제 04번 다시 설명드릴게요. 잠깐 화면을 내릴게요. 됐죠? 자, 다음 방정식을 푸시오. 절대값이 붙어 있네요. 그래서 첫 번째 얘가 제로가 되는 지점을 찾아요. 0이네요. 그래서 1구간, 2구간 나누고 x는 0보다 작고 x는 0보다 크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나눠요. 사실 이 순서를 바꿔주는 게 맞아요. x의 왼쪽에 숫자가 있으면 그 숫자에 등호를 붙인다. 요거는요, x의 오른쪽에 숫자가 있죠. 여기는 등호를 붙이지 않는다. 그래서 등호를 붙인다, 등호를 안 붙인다 한 다음에 x가 0보다 작으니 마이너스를 붙여야 돼서 이렇게 동그라미가 되고요. 그래서 인수분해가 안 되니 근의 공식을 썼고요. 근데 이 근 중에서 x가 음수인 거는 1 플러스 루트 6 중에서 1 마이너스 루트 6만 되니 얘가 공통범위라고 해서 V 표시하시고요. X가 0보다 클 때는 양수라서 플러스가 되고 마찬가지로 인수분해가 안 돼서 x는 마이너스 1 뿔마 루트 6이 되고 0보다 큰 범위는 플러스 범위라서 이렇게 되고 결국은 이걸 합범위로 구하죠. 케이스를 분리한 것끼리는 공통범위는 공집합이에요. 없어요. 그래서 케이스 분리한 것끼리는 무조건 합범위예요. 합범위는 또는 범위라고 해서 이 여기서 구한 해랑 여기서 구한 해를 또는이라고 해서 이렇게 표시해 준다. 그렇게 설명드렸습니다. 자, 이거는 똑같이 얘가 0이 되는 1을 찾고요. X가 1보다 작을 때, x가 1보다 클 때, x의 왼쪽에 숫자가 있을 때 등호로 붙인다. 1구간, 2구간, 똑같이 1구간, 2구간 하고, 그리고 얘가 음수이니 얘가 x-1이 1보다 작으니 얘가 음수가 돼서 마이너스 붙여서 마이너스가 나오고, 여기서 근을 구했더니 얘랑 얘랑 공통 범위가 해가 없어요.
없다. 자, 그리고 x가 1보다 클 때 얘가 플러스가 되니 계산했더니 1이랑 3이 나와서 공통범위 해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이쪽에 해가 없고 해가 있고 합범위를 구하니 합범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밑에서만 두 개 나오죠. X는 1 또는 x는 3 이런 식으로 계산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해 두십시오. 108페이지 2차 방정식의 판별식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까 얼핏 설명드렸는데요. 다시 설명드릴게요. 자, 계수가 실수인 2차 방정식의 근은 이렇게 된다. 계수가 실수일 때만 근의 공식을 쓸 수 있다. 그 얘기입니다. 근의 공식 쓸 수 있다. 근데 사실 허수일 때도 쓸 수 있어요. 근데 좀 상황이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x는 2의 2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했어요. 4ac. 자, 그래서 근데 요거 조금 잠깐 필기만 해두세요. 너무 어려워서 요즘에는 시험에 안 나와요. 계수가 허수인 2차 방정식이에요. 계수가 허수인 2차 방정식은 판별식은 2차 방정식의 계수가 실수일 때만 의미를 갖는다. 그래서 판별식이 0보다 크면 어떻게 돼요? 실수일 때 서로 다른 두 식은 같죠? 여기가 0보다 크니 플러스 마이너스 존재하니 서로 다른 두 식은 같고요. 판별식이 0이면 얘가 제로가 되죠. 그러니까 근이 하나뿐이 없어서 중근을 갖는다. 판별식 0보다 작으면 여기가 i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두 개의 허근을 갖는다. 그래서 우리는 계수가 실수인 2차 방정식에서 판별식 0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식은 판별식 0이면 중근, 판별식 0보다 작으면 두 허근을 갖는다고 지금까지 배웠습니다. 근데 계수가 실수가 아니라 허수인 경우에는 판별식은 2차 방정식 계수가 실수인 경우에만 의미를 갖는다. 계수가 만약 허수인 경우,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된 경우에요. 이렇게 된 경우는 판별식이 0보다 크다고 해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 건 아니고 가질 수도 있고 안 가질 수도 있고 허근도 가질 수도 있다. 판별식이 0보다 작으면 허근을 가져야 되는데 실근도 가질 수 있다. 그건 모른다. 그래서 얘를 근의 공식을 계산해서 허근일 때 근의 공식을 쓸 수 있다 그랬죠? 계산했더니 얘가 x는 1-i가 되고 x는 -i가 돼요. 분명히 판별식이 0보다 큰데도 허근을 가져요. 그래서 계수가 허수인 2차 방정식은 판별식이 0보다 크다, 0보다 작다를 가지고 판별을 할 수가 없어요. 다만 판별식이 제로, 중근을 갖는 경우는 판별이 가능하다. 가로 열고 중근의 경우 판별이 가능하다. 이렇게만 써두십시오. 자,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
됐죠? 그 다음에 109페이지 잠깐 보시면 2차식이 완전 제곱이 되기 위한 조건 이렇게 했어요. 저희가 요거는 중요시하는 문제입니다. 완전 제곱이 되기 위한 조건은 어떤 수의 제곱이 돼서 이렇게 제곱이 돼요. 그래서 이게 제로가 돼요. 이러면 중근을 갖죠? 그래서 판별식이 제로다. 요거 이렇게 써놓으십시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세요. 그 다음에 이제 예제를 잠깐 들어갈게요. 뒤에 한 번 더 설명할 건데요. 2차 방정식이 완전 제곱이 된다. 그럼 저 위에 것처럼 되려고 하면 판별식이 제로가 되죠. 판별식이 제로라고 해서 k를 구해내시면 돼요. 근데 실제로 solve to는 완전 제곱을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x의 제곱 무조건 2 쓰고 x 쓰고 요거 갖다 쓴다 그랬죠. 이렇게. 그리고 k 플러스 2가 되려면 2분의 k 플러스 2가 되고 k 플러스 2가 옆에 제곱이 돼야 되고 그리고 2분의 k 플러스 2 전체의 제곱이 k 플러스 5가 되고 같아야 된다 그랬죠. 요거를 계산하시면 k가 마이너스 4랑 플러스 4가 나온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자, 110페이지 개념 익히기도 여러분들이 화면을 멈추고 한번 풀어보시고요. 필수예제 06페이지도, 필수예제 06번도 풀어보십시오. 됐죠? 저는 필수예제 07번으로 넘어갈게요. 대단히 중요하고요. 별표를 잔뜩 쳐놓으시고요. 08번도 별표를 잔뜩 쳐놓으세요. 자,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있다. 근데 k과 관계없이, 항등식이네요. k과 관계없이 모든 k에 대해서 어떤 k라도, 그리고 그 k에 대한 항등식 이렇게 나오면 항등식 문제를 푸는데 중근을 가질 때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1번과 2번이 있는데요. 이거를 먼저 하고 이거를 하면 답이 안 나오지만요. 중근을 먼저 하고 이거 하면 답이 나와요. 그래서 중근 먼저 하죠. 그래서 판별식 0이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놔요. 그럼 이렇게 됐죠? 그러고 나서 k에 대한 항등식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생각을 해서 얘는 제로, 얘는 제로 이렇게 구하는 거죠. 이게 가로가 여기 있다고 생각하시라는 거예요. 제가 그림을. 그래서 항상 중근 먼저 한다. 그리고 얘가 제로, 얘가 제로가 되니까 a는 0이고 b는 1이 돼야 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 자, 필수예제 08번입니다. 필수예제 08번도 중요합니다. 완전 제곱이 되네요. 그럼 어떻게 하는데 그래서 solve 1, 판별식이 제로다. 그래서 k는 8분의 7. 실제로 완전 제곱을 해볼게요. x의 제곱이고 무조건 2 쓰고 x를 여기 갖다 쓰고 6이 되려면 여기가 2분의 2k-1이 되고 2분의 2k 플러스 1이 되고 2분의 2k 플러스 1이 제곱이 돼야 돼서 마무리 지어줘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이 2분의 2k 플러스 1의 제곱이 돼야지 완전 제곱이 돼요. 그래서 요거를 따로 계산한 거죠. 양변에 4를 곱해서 계산했더니 k는 8분의 7이 나오더라. 이 두 가지 방법 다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